오늘 저녁 한지 이제 이틀 차죠. 저녁 전 휴가로 미리 조금 나왔지만 날짜로 이틀 차, 3일 차네요. 그래서 일요일 날이었으니까 오늘 수요일이구나. 그래가지고 지금 오늘 아침에 11km 달리기 요즘에 하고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달리기 하면서 뭐 노래도 듣고 뭐 다른 거 하면서 달리고 싶어가지고 이거 액션캠, 오즈모 액션캠 하나 사서 달려가고 있어요. 이게 왼쪽이 조금 더 나을 것 같아서 왼쪽으로 들었었는데 제가 왼쪽에는 시계를 차고 달리고 있어서 조금 혹시나 측정이 좀 그거 뭐 크게 잘못될 일 없겠지만 더 정확하게 되려고 이쪽으로 들고 뛰고 있습니다. 아침에 요즘에 그냥 맨날 11km 여기 달리고 있고요. 여기 진해 정확하게 이름은 모르겠어요. 여기 보면은 오른쪽에 보면은 그 진해 헬기, 진해에 되게 헬기 많은 곳 있거든요. 뭐 이름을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항공 관련된 쪽인 것 같고, 여기 진해로 옆쪽에 이렇게 해서 달리기 하고 있습니다. 한 번 가면은 편도로 한 2.6km 정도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두 번 왕복하고 거기 코스 오기 전에 한 800m 정도 뛰어서 딱 11km 맞추고 집까지 한 2km 되는 것 같아요. 2km? 1. 몇 킬로? 1km 몇 킬로 돼가지고 그냥 따로 몸풀기는 안 하고 올 때 갈 때 그쪽 걸어서 몸풀기로 하면서 이렇게 뛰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마지막 10km에서 11km 지점인데 달리기를 제가 꾸준히 했어야 되는데 안 하다 보니까 조금은 속도가 안 나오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녁하고 일단 저하고 약속인데 다른 일 없으면은 무조건 이렇게 달리기 아침에 나오고 웨이트하고 그러려고 하고 있습니다. 예.
근데 이게 제가 요즘에 참 속도가 안 들어요. 이렇게 맨날 10km 뛰는데 옛날에 군대 처음 갔을 때 교관님께서 말씀하셨거든요. 제가 한번 달리기 어떻게 하면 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했더니 매일 10km를 뛰어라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 말을 듣고 다른 데 가가지고 엄청 맨날 10km씩 뛰었어요. 거기서 단체고 뭐 뛰어도 뭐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또 따로 10km씩 맨날 뛰고 그러다 보니까 겨우 제가 잘 뛸 때는 3km 11분 때 찍었는데 요즘에는 6분, 늦으면 7분까지 천천히 뛰고 있어요. 뭐 그래도 뭐 느리게 매일 하다 보면은 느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렇게 달리기 매일 하고 웨이트도 어느 순간 제가 좀 깨달았던 게 옛날에는 무조건 80% 90%를 해가지고 무겁게 이렇게 하려고 했었는데 얼마 전에 유튜브에 역도 코치 분이신 것 같아요. 박민지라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보니까 75%로 다 뭐 5 곱하기 5, 5 곱하기 7 이런 거 얘기하시더라고요. 요즘에 약간 그런 식으로 하니까 또 운동 되게 잘 되는 느낌이고 되게 좋습니다. 여기도 오전 지금 11시쯤 됐는데 다들 열심히 뛰시네요. 아, 대단하십니다. 지금 엄청 힘든데 되게 좋네요. 이게 잠깐 찍어봤거든요, 액션캠을. 근데 확실히 핸드폰 찍은 거하고 다르더라고요. 원래 같으면 근데 핸드폰으로 찍으니까 재미가 없더라고요. <laughs> 이게 이거 찍으면서 뭐 딴 거 크게도 못하고 이게 전면으로 찍잖아요. 약간 좀 별로예요. <laughs> 근데 액션캠 사니까 일단 뭐 제가 얼마나 잘 찍을지 모르겠는데 되게 좋습니다. 되게 그래서 좋은 게 지금 찍으면서 이어폰 꽂고 있는데 유튜브 심심하면 유튜브 틀어놓고 요즘에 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 심심해서 좋아요. 제가 진짜 프로 운동선수 할 것도 아닌데 엄청 달리기에만 집중하고 노래도 안 들으면서 그 정도까지 필요 없다고 생각해가지고 일단은 몸을 서서히 장거리 몸에 맞춘 다음에 좀 하려고 합니다. 편해요 가지고 이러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만지면서 그리고 제가 요즘에 가끔씩 이 덕배라는 분이 뜨더라고. 보이나 모르겠는데 이분 유튜브 라이브 보면 되게 재밌어요. 젠더분이신데 저는 되게 재밌더라고요. 뭔가 이게 약간 그런 것 같아요. 젠더라서 그런가 조금 더 여자보다는 남자 취향이 좀 잘 맞아요. 약간 그런 취미라든지 이런 게 성향이 그런 느낌이 있어요. 100%는 아니겠지만 제가 이런 것도 싫어하실 수도 있겠지만 싫어하시면 없어야지 않겠습니까. 완전 이렇게 11km까지 뛰었고 별것도 아닌데 그냥 맨날 이렇게 뛰는 거 저장해 놓으려고 합니다. 되게 되게 좋네요. 가볍고 핸드폰 하면 불편하거든요 솔직히. 지금 이렇게 해서 오늘 되게 천천히 11km 1시간 17분 걸렸네요. 일주일에 한 번씩은 제가 봤을 때 토요일이나 금요일쯤에 인터벌 데이를 만들어가지고 한번 제대로 좀 뛰어야겠습니다. 이게 요즘에 나오잖아요. 낮은 강도로 많이 운동하고 강한 강도는 10%에서 15% 정도만 하라고 하니까 일주일에 딱 한 번 정도 하시면 괜찮을 것 같거든요. 이게 저도 느꼈는데 몸이 너무 힘들면 안 하는 것 같아요. 진짜로. 아까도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래서 적당히 힘든 거 그거를 딱 찾아가지고. 근데 이게 캠을 봐야지 약간 정면을 보는데 자꾸 옆에 화면이 있거든요. 그걸 보게 돼.
그래가지고 아무튼 자주자주 올리겠습니다. 아직까지 뭐 전역했던 우리 동생들도 많이 못 보고 제 군대 있을 때 그랬는데 나도 얼굴 안 보고 싶고, 대구도 한번 가고 제주도도 한번 가고 서울에 있는 동생들도 한번 보고 형들도 있는데 형들은 모르겠네요. 연락 오면은 뭐 제가 뭐 되면 찾아가도록 하고요. 아무튼 뭐 자주 찍을지도 모르겠어요. 왜냐면 또 챙겨 다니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귀찮잖아요, 사람이라는 게. 그래서 뭐 자주 자주 찍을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최대한 찍어가지고 기록용으로 너무 좋잖아요. 클라우드 하려면은 돈 내야 되는데 유튜브에 다 올리면 <laughs> 자동 클라우드니까 너무 편하죠. 그래서 그러려고 합니다. 다들 열심히 달리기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달리기가 옛날에는 5분으로 해서 10km, 20km도 뛰었어요. 5분 페이스로. 근데 요즘에는 그만큼 속도가 안 나오더라고요. 근데 결국 꾸준한 게 답이니까 다들 그런 것 같아요. 운동선수들도 다들 요즘 보니까 재능 있고 막 뛰어나다고 하는 선수들도 부상 때문에 막 그만두고 뭐 사정이 있어서 그만두면 결국에 조금 더 떨어지다고 생각했던 선수들이 치고 올라오더라고요. 아무튼 뭐 알겠습니다. 다들 화이팅 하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그래서 그러면 여기는 진해 이쪽 이렇게 해서 코스로 하면은 끝입니다. 여기 천연가스 이쪽으로 해서 알겠습니다.